할렐루야, Daniel Cho 목사입니다. 성경을 주야로 묵상할 때 예수를 만나는 것이고 예수의 능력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성령은 어떻게 그 힘이 발휘될까요? 성령의 힘을 발휘하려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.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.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성령이 충만해집니다. 그리고 죄를 회개를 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죄를 사해 주신 그 거룩한 그 성도로 인도를 해갑니다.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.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. 아멘. 성령을 받는 것은 이처럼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. 성령의 능력은 여러 모양으로 나타납니다.